제가 얼마 전에 모임을 갔는데 시간이 어정쩡해서 다들 배가 고프실 것 같아서 달걀을 넉넉하게 구워갔거든요. 근데 그걸 드신 분들이 이거 어디서 샀냐고 너무 맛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집에서 제가 구운 건데요. 그랬더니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거냐고 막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는 다 아는 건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아는 분이 한 명도 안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제 채널에서 소개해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제가 하고 있는 이 방법을요. 필요한 것은 압력밥솥, 저는 쿠쿠예요. 그리고 달걀입니다. 이거면 돼요. 달걀을 10개 구워볼게요. 10개의 달걀을 굽겠습니다. 달걀을 보관할 때는 절대 씻어서 보관하면 안 되고요. 사온 그대로 보관하시고요. 삶거나 굽거나 찌거나 조리를 하실 때는 반드시 겉표면을 씻어줘야 돼요. 씻을 때 미지근한 물로 씻어주면 갑자기 온도가 올라가서 껍질이 깨지는 현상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. 씻어올게요. 달걀을 씻어왔습니다. 구울 때는 수분이 거의 없는 상태로 굽거든요. 이렇게 씻었을 때 묻어있는 이 물기 정도면 충분합니다. 여기 살짝 남아있는 물 있죠? 이거 부어줄게요. 수분이 거의 없게 무수분 내지는 저수분으로 굽습니다. 자, 이제 시작해 볼게요.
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. 만능찜.
네, 만능 찜으로 놓겠습니다. 확인.
선택 버튼으로 요리 시간을 맞춘 후 취사 버튼을 눌러주세요.
네, 저는 80분으로 하겠습니다. 80분 동안 그냥 계속 가열하는 겁니다.
만능찜 80분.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.
자, 다 되었습니다. 한번 까볼게요. 이렇게 구우면 좋은 점이 껍질이 정말 잘 까져요. 오랜 시간 쪘기 때문에 수분이 나가고 단백질이 응축이 돼서 껍질과 유격이 생기나 봐요. 그래서 껍질이 정말 잘 까져요. 맥반석 구운 달걀처럼 색깔도 이렇게 색깔이 까무잡잡하죠? 보면은 이렇습니다. 노른자가 안에는 노랗고 겉은 좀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염분이 자체적으로 있어요. 그래서 소금을 안 뿌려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아주 고소해요.
노른자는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하나 정도는 같이 먹어요. IH 압력밥솥에 달걀 굽기. 누군가에겐 당연한 일상이 어떤 이에겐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만들어본 컨텐츠였습니다. gamzzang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